코스피 지수가 중국 및 환율 우려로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이 점 이구 포인트 내린 천구백구십구 점 삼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전 거래일보다 이 점 이일 포인트 떨어진 사백팔십팔 점 팔칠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과 보합인 천오십구 원 삼십 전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국내 대학 열 곳 중 일곱 곳은 등록금의 신용카드 결제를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누리당 김정훈 의원에 따르면 전국 사백십사 개 대학 가운데 올해 일 학기 등록금을 카드로 받은 곳은 백삼십일 개로 전체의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전국 사 년제 대학 백육십이 곳 중 카드사와 가맹점 계약조차 맺지 않은 대학은 칠십육 곳에 달했으며 이 중 구십칠 퍼센트가 사립대학으로 나타났습니다. 등록금 카드 납부 미체결 대학 중에는 고려대와 한양대, 포항공대 등 재정규모 상위 이십 위권 대학도 다섯 곳이 포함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롯데쇼핑이 한국거래소의 롯데그룹의 동양증권 인수 추진 보도 관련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해 롯데그룹의 동양증권 인수설은 전혀 사실과 다르며 현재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답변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올해 구월까지 접수된 오픈마켓 관련 소비자 피해 사백삼십여 건을 조사한 결과 반품이나 환급 거부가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불량 제품으로 인한 품질 저하, 에이에스 거부 등 품질과 에이에스 관련이 삼십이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또 접수된 소비자 피해 사례 가운데 칠십일 퍼센트는 사업자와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원이 사 대 오픈마켓을 대상으로 조사한 소비자 만족도에서는 십일 번가와 지마켓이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칠 점으로 가장 높았고 옥션과 인터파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프로야구 NC 다이노스가 이천십사 시즌 선수단 연봉 계약을 구십칠 퍼센트 완료했습니다. 투수 부분에서는 이재학이 고과 일 위를 기록하며 이천십삼 시즌 오천만 원에서 칠천오백만 원 인상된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야수 부분에서는 김종호가 고과 일 위를 기록하며 이천십삼 시즌 삼천만 원에서 이백 퍼센트 인상된 구천만 원에 사인했습니다. NC 다이노스는 재계약 대상자 예순일곱 명 중 예순다섯 명과 계약을 완료했고 외국에서 개인 훈련 중인 손민한, 이혜천은 귀국 후 계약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엔에스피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